강아지는 말을 하지 않는다. 그러나 마음을 숨기는 법도 모른다. 초롱초롱하던 눈빛이 조금씩 흐려지고 세상을 향한 호기심이 잦아들고 함께 걷던 길목에서 발걸음이 머뭇거릴 때 우리는 문득 생각한다. 혹시 우리 아이가 아프지는 않은지, 나이를 먹어 기억을 잃어가는 것은 아닌지. 그렇게 시작되는 걱정은 곧 깊은 책임감이 되어 가슴 한켠을 무겁게 한다. 반려견의 치매, 사람들은 조용히 속상해한다. 대단한 사고처럼 요란하게 다가오지 않는다. 한 번쯤 지나칠 법한 소소한 변화로 시작된다. 예전에 좋아하던 장난감을 찾지 못해 헛디디는 발걸음, 밥그릇 앞에서 한참을 멈추어 서서 이름조차 잊은 듯 멍하니 서 있는 모습, 밤이면 혼자 깨어 창문을 향해 낯선 울음을 토해내는 시간. 모두가 작은 틈새 같다. 그 틈새를 놓치면 어느새 균열이 깊어져 되돌릴 수 없는 곳으로 향한다. 이야기를 천천히 풀어본다. 우리가 사랑하는 강아지가 나이 들어 겪는 변화를 적당히 무심히 넘기지 않으려면 무엇을 봐야 할까? 대단한 의학 지식이 아니어도 좋다. 반려견과 함께 살아온 날들의 기억, 눈빛과 걸음과 숨결을 기억하는 마음이면 충분하다. 모든 시작은 그 조그만 마음 챙김에서 출발한다. 작은 이상 신호가 들려주는 말. 어느 날부터인가 강아지가 현관 앞에 서서 집안을 두리번거린다. 예전이라면 망설임 없이 현관문 앞에 앉아 산책끈을 기다렸을 텐데 이젠 문턱을 넘지 않으려 한다. 낯선 곳이라 생각하는 듯 꼬리를 내리고 돌아서기도 한다. 공간을 헷갈리는 모습, 익숙한 사료 냄새에도 냄새를 맡지 못하고 지나치는 모습은 기억을 더듬는 힘이 약해지고 있다는 조용한 신호다. 식사 시간에도 변화가 온다. 배가 고플 때면 누구보다 먼저 식탁과 밥그릇 주변을 서성이던 녀석이 어느새 입맛을 잃고 그릇 앞에서 머뭇거린다. 사료 냄새를 맡아도 먹어야 할 이유를 잊어버린 듯 한두 번 킁킁거리다 자리를 뜨기도 한다. 입맛을 잃는다는 건 단순한 편식이 아니라 기억의 회로가 느려졌다는 속삭임이다. 밤이 되면 더욱 뚜렷해진다. 조용히 잠들어 있던 강아지가 작은 발걸음 소리를 내며 집안을 서성인다. 낯선 그림자를 보고 짖기도 하고 어둠 속 어디엔가 주인이 있는 듯 허공을 올려다본다. 낮과 밤이 뒤바뀐 시간표는 반려견의 뇌가 주변의 빛과 소리를 해석하는 힘을 잃어가고 있음을 알려준다. 이 시간, 우리는 짜증내기보다 애써 마음을 보듬어야 한다. 지나치지 말아야 할 마음의 징후. 사람은 나이를 먹으면 추억을 되새기며 스스로를 위로한다. 강아지 역시 마찬가지다. 함께 산책하던 길, 함께 쉬던 마당 한켠에서 푸근함을 느낀다. 그러나 어느 순간 그 기억이 희미해지면 세상은 낯설고 두려운 공간이 된다. 그래서 주인이 옆에 있어도 불안한 울음을 토해내고 전에 없던 공격성을 드러내기도 한다. 마음을 잃어가는 과정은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두려움에서 눈을 돌리지 않는 것이다. 낯선 행동이 나타났을 때 야단치거나 억누르지 말고 조용히 이름을 불러주고 부드러운 손길로 어루만져준다. 익숙한 담요나 물건, 잔잔한 음악은 무너지는 기억 아래의 작은 버팀목이 된다. 변화에 함께 적응하는 법. 치매를 막을 완벽한 방법은 아직 없다. 그러나 속도를 늦추고 품 안의 시간을 깊어지게 만드는 일은 가능하다. 빛이 잘 드는 창가에서 자주 눈을 맞추고 산책 대신 마당에서 짧게라도 냄새를 맡게 해주고 간단한 부름놀이를 통해 작은 성공 경험을 안겨준다. 실패보다는 성공을 기억하도록 도와주는 일은 희미해지는 세상에서 마지막까지 남는 따뜻한 빛이 된다. 음식은 부드럽고 향이 진한 재료를 섞어 입맛을 돋우고 물그릇은 낮고 넓은 것으로 바꿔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도록 돕는다. 집안 구석구석을 환하게 비추어 그림자를 줄여주고 미끄러운 바닥에는 작은 러그를 깔아 미끄럼을 막아준다. 그렇게 집은 다시 강아지에게 익숙하고 편안한 공간으로 변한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주인의 목소리다. 하루에도 몇 번씩 이름을 불러주고 칭찬과 다정한 말을 아끼지 않는다. 기억은 소멸되어도 감정은 끝까지 남는다. 따뜻한 목소리와 손끝에서 전해지는 사랑은 긴 겨울밤의 난로처럼 마지막까지 몸과 마음을 데워준다. 우리 함께 걷는 마지막 길. 치매는 끝을 향해 서서히 다가오는 길이다. 그 길은 두렵고 쓸쓸하다. 그러나 함께 걷는 이가 있다면 그 길은 슬픔만으로 채워지지 않는다. 기억을 잃어가는 강아지가 마지막까지 잊지 못할 표정은 주인이 건네는 미소와 안도다. 우리는 긴 시간을 함께 걸어왔다. 기쁨과 웃음, 눈물과 후회의 순간들이 뒤엉킨 길 위에서 반려견은 우리의 어린 날, 젊은 날, 힘겨운 날을 다정히 지켜주었다. 이제 그 아이가 어둠 속에서 헤맬 때 우리는 손을 놓지 않고 끝까지 함께해야 한다. 다정한 손길로 몸을 감싸주고 나지막한 목소리로 마음을 어루만지며 남은 길을 함께 걸어간다. 이 글은 그 시작에 불과하다. 더디게 다가오는 변화를 알아차리고 두려움보다 사랑으로 품어내며 남은 시간을 따뜻하게 채우는 이야기. 반려견 치매는 삶의 끝이 아니라 사랑의 성숙이다. 작은 불빛처럼 희미해지는 순간에도 마음을 밝혀주는 존재가 서로에게 되어주기를 바란다. 우리가 반려견과 함께 쌓은 시간들은 말보다도 훨씬 강한 기억이다. 처음 데려온 날의 허둥지둥함. 조그만 몸을 안고 다닌 밤길. 함께 길을 걷던 시간들이 지금 이 순간 우리를 이어주는 끈이 된다. 치매가 슬며시 다가올 때 혼란은 그 반대 방향으로 생겨난다. 무심히 불렀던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고 익숙하던 공간에서 방황하기 시작하면 우리도 함께 두려워하게 된다. 하지만 그 두려움 속에서도 우리 함께 여기 있다는 기억만큼 단단한 것이 또 있을까? 우리는 그 기억을 끌어안고 작은 흔적 하나도 귀하게 여겨야 한다. 각자의 이름을 부르고 함께 바라보던 창가의 풍경을 지키고 아직 남아있는 웃음소리를 귀에 새기는 시간. 이런 순간들이 반려견에게는 겁 많은 방황 속 한 줄기 빛이 된다. 변화 앞에서 흔들리는 시간. 늦은 밤 울음소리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선 고통이다. 익숙한 휴식조차 빛을 잃고 낯선 공간은 거대한 미로처럼 느껴진다. 그 틈 안에서 우리는 조용히 마음이 무너진다. 왜 그토록 튼튼하던 존재가 이런 모습으로 변해가고 있는지 그 원인을 파악하기도 전에 마음은 이미 부서질 듯 잔잔해진다. 그 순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먼저 나 자신을 다독이는 것이다. 당신이 잘못된 게 아니야 라고 스스로에게 말해준다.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이기 힘들어도 그 변화는 분명히 누군가의 탓이 아니라 시간이라는 이름의 흐름 속에서 자연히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그리고 가장 따뜻한 발걸음을 내리는 것이다. 잠에서 깼을 때 이름 아래로 스며드는 손길. 밝은 조명보다 더 밝게 부드러운 목소리. 불안한 다리 위를 조금씩 응원해주는 시선 하나. 그 모든 것이 함께 살아온 삶을 지켜주는 작은 약속이다. 기억을 보듬는 하루의 리추얼. 하루 일정이 늦어지는 것, 길을 잃는 것. 반려견에게는 당혹스럽고 무서운 경험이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를 다시 보듬어야 한다. 일정표처럼 갑자기 구조화된 시간은 필요 없다. 다만 매일 같은 시간에 마당을 한 바퀴, 조용한 음악 아래서 낮잠 한숨, 소소한 간식 시간 같은 반복이 그들에게는 안전한 하루를 만든다. 반려견이 좋아하는 음식, 냄새, 소리. 이 모든 것이 기억을 회복하는 단서가 된다. 옆에서 함께 호흡하고 손으로 천천히 쓰다듬고 그 기억들이 수면으로 잔잔히 스며들게 돕는 일. 그것이 하루의 작은 리추얼이다. 병원과 동행하는 마음. 치매는 병이지만 병원은 치료만을 위해 있는 곳이 아니다. 건강검진, 상담, 행동교정, 약 조정, 생활지침까지. 병원은 우리와 반려견이 함께 마주하는 동료 같은 공간이 된다. 의사가 말을 꺼낼 때마다 우리도 마음속에 질문을 품어본다. 제 속도가 느려진 건 아닐까? 내가 잘 돌보고 있는 걸까? 그 물음들은 우리의 책임감이자 사랑이다. 기분이 좋지 않을 땐 침대 곁에 눕고, 산책이 불안하면 실내에서 냄새놀이를 하고, 의사 말에는 잘 듣고, 반려견의 작은 변화 하나도 기록하고 확인한다. 작은 성공을 함께 축하하기. 기억에 흐릿.